네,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잖아요. 오늘은 그 삶의 끝에 있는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죽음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심장박동이 멈추는 것? 아니면은 약간은 좀 무서운 것? 네, 일단 죽음의 의미는 교과서에 따르면은 생명체의 목숨이 끊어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목숨이 끊어지는 건 맞긴 하죠. 그런데 오직 사전적인 의미로만 정리하기에는 솔직히 죽음을 생각하는 것으로는 부족하죠. 그래서 오늘은 죽음을 도덕적으로 성찰을 해보고요. 그리고 죽음을 바라보는 입장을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에 있으면서 당연히 죽음까지 같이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배경표를 할게요. 자, 선생님이 하나 이야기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여인이 귀하게 키우던 외아들을 잃고 슬픔에 잠겨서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있게 마을에서 가장 현명한 어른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어른이 얘기했어요. 아무도 죽은 적이 없는 집에서 겨자씨 한 줌을 얻어오시오. 그에 따라 여인은 집집마다 찾아다녔지만 집안에 아무도 죽은 적이 없는지 물었지만 그런 집은 단 한 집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글을 읽고 나서 알 수 있는 죽음의 특성은 무엇인가요? 보면은 살아 돌아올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국에는 모두 다 삶을 마감하는 경험을 했고요. 가족이. 그리고 결국엔 살아 돌아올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건 우리 교과서에는 없어요. 하지만 죽음에 대해서 성찰을 할 때 이 죽음의 특성을 좀 더 이해를 해야지 성찰하기가 쉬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가져와 봤고요. 자, 그래서 일단 노트에 적으셔도 되고 선생님 나중에 당연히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일단 여기에 설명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래서 당연히 죽음은 누구나 언젠가 죽듯이, 그리고 모든 사람은 죽는 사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생겼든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든 어떤 재산을 가지고 있든 당연한 사실이겠죠. 그래서 보편성과 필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측 불가능성이라고 하는데요. 즉 죽음의 순간은 언제 올지는 알기 어려워요. 어떻게 죽을지도 모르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 죽음을 맞이할지 모르는 게 좀 더 속상하기도 하죠. 그리고 죽음은 한번 돌아가신 분은 되살릴 수 없습니다. 죽음은 돌이킬 수 없어요. 즉 불가역성을 가지고 있고, 사람은 누구나 언젠가 생을 마감해야 하고 죽은 이후엔 다시 새 삶을 되살릴 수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의 삶에 다가올 죽음이라는 것은 당연히 알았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그 죽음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이 메멘토 모리라는 말이 있대요. 죽음을 기억하라. 왜 죽음을 기억하라고 할까? 자, 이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그래서 모리와 함께한 하이를 보면은 모리 교수는 루게릭병으로 이제 죽음을 앞두고 계셨는데 이제 그 남은 기간 동안에 이 주인공이 계속 그 인생의 삶의 지혜를 배우려고 했대요. 그래서 어느 날 그가 죽음에 관해 성찰해보라고 강조를 했대요. 모리 교수님이. 자, 한번 대사를 읽어보면은 모두 죽는다는 것은 알지만 자기가 죽는다고 믿는 사람은 드물어요. 만약 자기도 죽는다고 생각한다면은 우린 다른 사람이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삶의 끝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그 남은 삶에 대해서 어떻게 태도를 가질지는 당연히 달라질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도 곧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언제든 죽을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다네. 즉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사는 동안에 자기 삶에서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될지. 왜냐하면은 이 순간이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죽어야 할지 알고 나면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배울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모리 교수가 죽음을 성찰해보라고 강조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뭐 삶을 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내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할 수 있고. 자, 그래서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이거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그래서 삶의 기쁨과 생명의 소중함을 알려주고요. 그래서 내 삶이 언젠가는 끝날지라 하더라도 이 삶 자체가 정말 소중한 것이다 하고 깨닫게 하는 건 당연한 것이겠죠. 그리고 그러한 삶을 우리가 왜 도덕적이고 가치 있게 살아야 하는지도 이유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는, 우리가 아까 죽음은 당연히 우리한테 오는 거고 되돌릴 수 없지만 자연의 섭리, 즉 자연계를 지배하고 있는 원리, 저 죽음이 그렇기 때문에 자연의 섭리로 받아들이되 그 죽음을 자신의 삶을 성찰하는 것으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모리 교수처럼 이렇게 자신의 삶을 성찰해보는 시간으로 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성찰을 하려고 할 때 조금 더 다양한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죽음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같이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죽음을 바라보는 다양한 입장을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소크라테스, 서양에는 소크라테스가 있다면 동양에는 누가 있을까요? 두 글자의 바로 공자님이십니다. 공자님은 이 유명한 말을 남겼다고 해요. 춘추전국시대에 아주 뛰어난 제자들을 양성을 하고 뛰어난 생각을 이렇게 알려주신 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각자 자기의 자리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면은 명분이 바르게 되고, 그러니까 내 이름, 내 역할이 바르게 되고 명분이 바르면 민심과 사회가 안정된다. 되게 현실의 삶을 중요시하시고 내 역할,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역할을 상당히 중요시하신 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논어와 주역, 춘추, 시경, 서경 되게 여러분들 들어볼 책들이 많죠. 자, 그래서 그 논어 중에 일부를 보면은 이러한 공자님의 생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공자님은 이렇게 바라보셨다고 합니다.
제자를 많이 양성을 하셨는데 그 제자 중에 계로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계로가 공자에게 귀신을 섬기는 것에 관해 물어봤는데 공자님께서 빨간 글씨를 한번 볼까요? 사람을 섬기지 못하면서 어찌 귀신을 섬기겠느냐? 일단 귀신보다는 사람을 섬겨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또 제자가 물었어요. 그렇다면 스승님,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주제를 아예 대놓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계로 이야기를 들은 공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떻게 삶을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죽음을 알겠느냐? 즉, 죽음을 이야기하기 전에 일단 우리의 삶에 집중을 하고 삶을 먼저 알아야 한다라고 하셨네요. 즉, 자신의 현실과 자신의 책임을 상당히 중요시하신 만큼 이렇게 현실의 삶 그리고 현실 속의 인간에 많은 집중을 하셨다고 해요. 자, 그리고 혹시 이번엔 다시 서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헬레니즘 시대 아시나요? 헬레니즘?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요, 역사 시간에. 자, 헬레니즘 시대란 이렇게 이 노란색 땅이 보이잖아요. 노란색 땅으로 이렇게 보면은 알렉산드로스 3세의 죽음에서부터 로마 제국에 의한 이집트 합병까지의 대략 3세기에 걸친 기간으로 되게 많은 문화 발전이 이루어지고 그만큼 교류가 많이 일어났던 시기인데 여러 왕들에 의해 점령되고 지배되었던 거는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했던 것 같아요. 이만큼 정복전쟁을 통해서 땅을 넓혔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이라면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 종일 전쟁이 일어났어요. 근데 당연히 전쟁이 일어나면 누군가는 죽게 되어 있는데 내가 아는 사람이 당연히 죽게 되겠죠, 결국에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러한 전쟁과 죽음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생활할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너무 무섭고 힘들지 않을까요? 끔찍해요. 그래서 그런가 에피쿠로스, 이 헬레니즘 시대의 유명한 철학학파가 에피쿠로스 학파거든요. 이 에피쿠로스 학파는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마음 편하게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가장 두렵고 나쁜 일인 죽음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계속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무서워하는 죽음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존재하는 한 죽음은 우리와 함께 있지 않는다고 해요. 죽음이 오면은 당연히 우리는 그냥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 왜냐? 산 사람에게는 아직 죽음이 오지 않았고 죽은 사람이 이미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즉 죽었으면은 우리 존재 자체가 그냥 없어지는 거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한 결국에는 우리의 삶에 집중을 할 뿐이지 죽음은 우리의 삶과 전혀 연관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누구나 전쟁과 죽음으로 인해 두려움을 가질 수 있겠지만 결국엔 죽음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를 계속 강조를 했다고 하죠.
자, 그 밖에도 동양의 도가라고 하는 분들은요, 태어남과 죽음을 계절의 순환처럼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보아서 죽음을 슬퍼할 것이 아니다. 즉 죽음은요, 슬퍼하기보다는 당연한 계절 순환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봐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셨고요. 그리고 플라톤, 소크라테스의 제자입니다. 플라톤은 죽음이란 영혼이 육체라는 감옥에서 해방되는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육체가 죽은 후에도 영혼은 존재한다. 즉 영혼은 존재하지만 어쨌든 영혼이 육체라는 감옥에서 해방되는 게 바로 죽음이다. 그래서 현실의 삶은 어쨌든 육체라는 감옥이 <laughs> 되는 거긴 하겠네요. 그리고 그리스도교는 죽음은 끝이 아니고 인간은 사후에 부활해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다. 즉 이렇게 다양한 철학자들이 죽음에 대해서 바라본 입장이 다른 것처럼 그들의 입장에 따라서 그들의 삶도 당연히 달라졌겠죠. 네. 그러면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다양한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고 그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죽음을 대해야 되나 하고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이 3분 뒤에 죽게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실제 이 사진은 도스토예프, 러시아의 유명한 소설가 도스토예프스키의 사형 직전의 순간을 이렇게 그렸는데, 다행히도 3분 직전에, 죽기 3분 직전에 이 도스토예프스키의 사형을 취소하라는 명령이 왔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3분 뒤에 죽는 것을 알게 된다면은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게 바로 죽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도스토예프스키의 백치라는 소설 속에 보면은 나에게 마지막 5분이 주어진다면은 2분은 동지들과 작별하는데, 2분은 삶을 돌아보는데, 그리고 마지막 1분은 세상을 바라보는데 쓰고 싶다고 합니다. 언제나 이 세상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은 단 5분뿐이다. 즉, 그 5분이라는 시간이라는 그 소중한 시간을 이렇게 동지, 나의 삶을 되돌아보는, 즉 죽음을 성찰을 함으로써 나의 삶까지 되돌아보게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면은 여러분 이건 학교에서도 같이 하겠지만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3일뿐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 생각을 함께 이제는 패들렛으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생각을 해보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공공 디자이너인 캔디챙은요, 도시계획가인 캔디챙은 버려진 건물에 그냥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Before I Die 라는 프로젝트를 실시했다고 해요. 즉, 빈 건물에 거대한 칠판을 설치하고 Before I die, I want to 땡땡땡 이렇게 써가지고 죽기 전에 나는 무엇을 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분필로 쓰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빈칸에 자신이 죽기 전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적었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것도 있었지만 이것도 되게 소중한 삶의 의미겠네요. 그런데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죽기 전에 평등한 세상을 만들고 싶다, 한 그루의 나무를 심고 싶다와 같이 조금 더 의미 있는 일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즉 죽음에 대한 성찰을 함으로써 계속 이야기하는 거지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나는 죽기 전에 무엇을 하고 싶다, 이것을 생각을 해서 이 괄호 안에 들어갈 것을 진지하게 딱 하나만 정해서 자신의 생각을 패들렛에 적어주는 것으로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등교 수업에서 봐요. 안녕!